윤석열 정의는 선택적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리고 삼성 수사 철저하게 했습니다.
윤석열이 갖고 있는 정의감, 공정심, 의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것도 선택적 의심 아니십니까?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저에 대해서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어?
이런 논쟁은
나간 지도 꽤 되고 같은
한 아파트의 사우나를 같이 사용한 적도 있습니까?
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 사우나를 같이 사용한 적도 있습니까?
네. <laughs> 아니 저희 제가 사는 아파트에 많은 사람이 살고 이주영 변호사도 아마 그쪽으로 얼마 전에 이사 온 것 같아요.
문상을 같이 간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실은 없고 제가 이주영 변호사와 같이 근무한 적이 없습니다.
없다. 예, 오늘은 기관 증인이기 때문에 위증죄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
검사 생활하면서. 네.
문상 같이 간 적 없습니까?
네. 문상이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무슨 문상인지.
모르겠다.
네.
예, 그 정도 하겠습니다.
네네.
올 칠월 이십이일 피피티 좀 떠올려주세요. 옵티머스 관련해서 주범이 김재현, 이동열, 윤석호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편취액 일조 이천억 원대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을 구속 기소한 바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네.
지난 봄 총장님이 하신 일을 알고 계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계신 오월 이십이일 작년 전부 다 무혐의했습니다. 전파진흥원이 수사를 했습니다. 일조 오천억의 공공기금을 사용하는 거대 공기업입니다. 우리 과기부가 감사해서 부적격 판정을 내린 기-, 것에 기초한 겁니다. 이 무혐의 이유를 보세요. 우리청 수사사무관 작성 의견서 기재와 같다. 김재현, 정영재, 박준탁 각 증거 불충분한 혐의 없다. 세상에 공기업의 투자 금액이 무려 팔백억 가깝고 이 당시만 해도 무려 삼천이백억에 가까운 민간 투자들이 들어왔던 사건입니다. 근데 이런 허접한, 허술한 무혐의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할 수 있다.
네.
이 사건에서 보고받은 적 있습니까?
보고받은 적은 없습니다만은
일 차장이 누굽니까? 당시에 그러면.
당시 일 차장은 지금 대전지검장이고요. 이, 이두봉 지검장이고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당시 주임 부장검사는 누굽니까?
부장검사는 형사 칠 부장 아닌가?
칠 부장입니다.
네, 김유철 지금 원주지청장인데 없습니다.
보고받은 적 없다. 이 사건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까?
아니 이거는 사건 자체가 부장전결 사건입니다. 아예 보고가 올라오질 않습니다.
그게 윤석열식 수사입니다. 총장님이 관심 두는 사건은 무한대의 수사.
아니요. 이
총장 잠깐 들어보세요.
총장님 관심 없는 사건은 육 개월간 전광석화와 같이 보고도 안 받고 부장 전 들어보세요.
관심의 문제가 아니고 이 전결이라고 하는 거는 규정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들어보십시오, 총장. 들어보세요. 오늘 국정감사장 나오셨어요. 네. 그죠? 관심 없는 사건은 이렇게 부장에게 책임을 넘깁니다. 만약에 그때 우리 윤석열 총장이 전가의 보수처럼 했던 인디언 기후제식 수사, 무한대 수사, 저한테 했은 표현입니다. 무한대식 수사. 그 수사를 했더라면 그 뒤에 작년에 무려 사천칠백억, 올해 오천백억, 일조 원 가까운 민간 투자가 안 들어왔습니다. 공기업들 마사회, 한전, 농어촌공사 이십억, 삼십억씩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부장 전결이기 때문에 나는 관계없다. 총장님, 이번 라임 사건, 라임 사태, 옵티머스 사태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에 대해서 총장님이 뭐라고 내셨냐면 대규모 펀드 사기를 저지른 세력과 비호 세력 단죄하다. 단죄해달라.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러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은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라고 했지만 작년 봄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은 피해자의 눈물이 보이지 않은 겁니까?
피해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전파진흥원은요.
그거는 회수했다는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아닙니다. 이미 다 회수된 상태에서 수사 의뢰가 왔다고 저는 보고 받았습니다.
바로 그 점이 단견이라는 겁니다.
네.
바로 그 점이 총장님이 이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기울이지 않은 단적인 증거예요. 그거는 전파진흥원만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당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간 투자자들이 이미 삼천이백억 원이 들어왔어요. 그 점 보지 않았어요. 심지어 라임 사태에 대해서 지금 단죄하라고 얘기했던 그것도 작년 사월 무혐의 결정 내기 전에 이미 금감원의 예비조사, 사전조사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누굽니까? 이걸 몰랐다?
아니, 형사부에, 형사부에 배당된,
보고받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다.
아니, 이 사건이, 네.
총장님, 자세를 똑바로 해주세요. 지금 수감기관입니다.
네. 네네.
보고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몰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총장과 윤석열 검사가 그동안 중요한 사건에서 휘둘렀던 그 칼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따져보니까 이천십팔 년 재작년 십일월 이십일 날 삼바 사건 고발이 됐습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의하면 정말로 제가 이건 궁금해서 여쭙습니다. 그날 삼성과 무관하다고 할 수 없는 중앙일보 사주를 만나셨습니까?
제가 언론인들을 많이 알지만 상대방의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누구를 만났다는 걸 확인해 드릴 수 없지만 삼바 사건은 밖에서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저희가 지독하게 수사를 했습니다.
만나셨습니까? 안 만나셨습니까? 제 질문의 요지가 아닙니다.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그거는 제가 누구를 만났는지는 확인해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상대방이 있는데.
아까 추미애 장관 수사지대에서 중상모략 제가 쓸 수 있는 가장 점잖은 단어라고 내가 어디 갔습니까?
예? 네.
만났으면 만났다고 얘기를 해야죠.
아니죠.
안 만났으면 안 만났다고 얘기를 해야죠.
아니, 제가 누구를 만난 거를 그 사람도 있는데,
네, 일 분 안에 마무리해 주십시오.
자, 서울중앙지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이 이렇게 언론사주들, 조선일보 사주도 만났다는 보도가 있는데 이렇게 언론사주들 만나는 것이 관행입니까?
예? 아니, 그, 만약에 이게, 네. 과거에는 많이 만난 거로 저는 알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어? 저, 그렇게 높은 사람들 잘 안 만났고, 제가 만나도 부적절하게 처신한 적 없습니다.
이분들 만나냐고 여쭙는 겁니다.
그리고,
예의를 갖추고 제가 여쭙는 겁니다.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아니, 제가 누구 만난 건지 그 상대방에 대해서는 그거는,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네, 아니라고는 말 못하네요.
예. 그리고 이 사건은
미국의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을 지내고 연방대법관을 지낸 로버트 잭슨은 검사가 악의나 비열한 동기를 가지고 행동할 때는 최악의 권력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는 사회의 어떤 집단에 대해서도 최대한 사심 없고 공정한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공정한 태도를 유지해야 된다. 어떤 집단과 어떤 사람들. 윤석열 정의는 본 의원이 느낄 때, 너무나 우리 윤석열 총장을 잘 아는 본 의원이 느낄 때 선택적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리고 삼성 수사 철저하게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건 오후에 계속 진행을 이어갈 겁니다. 안타깝게도 윤석열이 갖고 있는 정의감, 공정심, 이 부분에 대한 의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누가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것도 선택적 의심 아니십니까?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저에 대해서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사실을 통해서 이런 논쟁을, 이런 논쟁을 매너 있게 하기를 원합니다.
어?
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존경하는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총장님.
네.
아까 박범계 의원님 질의했을 때.
네.